안녕하세요 여러분. 옷이나 원단을 이야기할 때 강연사를 사용했다라고 하는 말을 종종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이 강연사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강연사가 무엇이고 강연사의 효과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연사와 반대되는 말이 약연사인데 강연사와 약연사의 차이점과 이들의 효과에 대해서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 채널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 채널 구독을 부탁드리고 영상 내용이 괜찮으시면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잘 아시겠지만 강연사, 약연사는 둘 다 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럼 어떤 실을 말할까요? 먼저 이름대로 보면 강연사는 강하게 연사한 실이고 약연사는 약하게 연사한 실입니다. 그럼 여기서 연사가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연사란 실을 비틀어 꼬는 것을 말합니다. 한자로 연은 비틀연, 사는 실사입니다. 그러므로 실을 비트는 것, 즉 실을 꼬는 것을 연사라고 합니다. 그럼 왜 연사를 할까요? 모든 섬유는 실이 되기 전 섬유 상태로는 원단, 즉 천을 짤 수가 없으므로 당연히 옷을 만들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실의 원료가 되는 원모, 즉 섬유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요? 대표적인 천연섬유인 울과 면을 예로 들면 양모인 울은 양털, 면은 목화솜입니다. 이러한 양털과 목화솜은 그 상태로는 원단이나 옷을 짤 수가 없겠죠. 양털이나 솜을 생각해 보십시오. 솜 상태로 얽혀 있고 너무 짧고 가늘어서 그 상태로는 원단을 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양털이나 솜을 빗질하고 이어가면서 꼬아주면서 실을 만들어야 원단을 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렇게 섬유 상태인 원모를 실을 만들기 위해 꼬는 작업 자체를 연사라고 합니다. 이 연사 공정을 포함해서 원모에서 실을 뽑는 과정의 작업 전체를 방적이라고 합니다. 이 방적 과정은 아주 복잡해서 이 방적 공정 안에는 여러 과정들이 있지만 그 과정에 대한 설명을 오늘은 생략하고 오늘은 연사에 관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강연과 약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을 꼬는 것을 연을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을 강하게 주는 것을 강연, 그렇게 강연으로 뽑은 실을 강연사라고 합니다. 반대로 연을 약하게 주는 것을 약연이라 하고 그렇게 만든 실을 약연사라고 합니다. 강연, 즉 연을 강하게 준다는 것은 다른 말로 연을 많이 줬다라는 의미도 되고, 약연은 연을 약하게, 즉 연을 적게 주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은 각각의 특징과 용도가 있습니다. 그럼 강연사와 약연사의 정의를 알아보겠습니다. 강연사는 원모를 강하게 꼬아 밀도를 높여 강하게 만든 실을 말합니다. 따라서 강연사는 실의 강도와 내구성이 중요한 제품, 강한 힘이 요구되는 제품에 사용됩니다. 반면에 약연사는 원모를 상대적으로 덜 꼬아서 밀도가 낮고 부드럽게 만든 실입니다. 이 방법은 실의 유연성과 촉감을 강조하며 부드러움과 편안함을 중시하는 의류 제품이나 홈, 홈텍스타일 제품에 사용됩니다. 강연과 약연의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강연을 했을 때와 약연을 했을 때의 효과를 비교하면, 강연을 하면, 즉 연을 많이 주면 실이 강하고 단단해집니다. 또한 연을 강하게 많이 주면 실은 강해지긴 하지만 실은 밀도가 높아져서 가늘어집니다. 반대로 약연은 연을 적게 줘서 실은 밀도가 낮아 느낌이 소프트하고 강연에 비하면 실이 느슨하여 굵어 보일 수 있습니다. 강연사와 약연사의 효과를 좀 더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연사로 만든 실은 매우 강한 힘을 가지고 있으며 마모에도 강합니다. 강연사로 짜여진 원단을 만져보면 원단이 단단하고 튼튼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물론 원사가 강연사인 이유가 아니라 원사의 굵기와 편직 밀도 때문에 그럴 수도 있긴 합니다만, 같은 조건일 경우 강연사의 경우가 약연사에 비해 딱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연사는 작업복이나 등산복과 같은 잘 찢어지지 않고 고강도를 요하는 의류에 적합합니다. 인장 강도도 강해서 신축성과 내구성이 요구되는 스포츠웨어 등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약연사로 만든 실은 부드럽고 유연해서 피부에 자극이 적습니다. 이러한 부드러운 촉감은 편안한 착용감이 요구되는 일상복이나 아기용 의류 등에 적합하겠죠.
일반적으로 강연사로 만든 원단은 단단하고 차가운 느낌이 들고 약연사로 만든 원단은 소프트하고 따뜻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여름용 의류의 소재로 쓰이는 원단들에는 강연사를 이용한 원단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강연사 제품이 약연사 제품에 비해 줄어드는 성질인 축률이 적은 편입니다. 일반 우분, 즉 직물 제품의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만 얇은 티셔츠와 같은 다이마루 제품은 그렇지 않아도 원단이 틀어지는 성질이 있는데 강연사의 경우는 약연사보다 원단 틀어짐이 더 심한 것도 강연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방적 과정에서의 강연사와 약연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각 방식의 정의와 차이점, 그리고 이들이 만들어내는 제품의 효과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강연사와 약연사는 각각의 특성과 효과가 다르기 때문에 제품의 용도와 소비자의 요구에 맞춰 선택해야 합니다. 강연사는 내구성과 강도를 중시하는 제품에 적합하고 약연사는 부드러움과 편안함을 중시하는 제품에 적합하죠. 자, 여러분이 오늘 영상에서 연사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패션 섬유에 관한 더 많은 지식과 정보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